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이패드 포토샵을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이번 시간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아이패드 포토샵 사용해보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번 시간 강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일반 포토샵에 대해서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하는 등등을 살펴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어도비 포토샵 아이패드용과 그 신기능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한번 공식 홈페이지를 사용해서 지난 시간 다루지 못했던 또 다른 아이패드용으로 알아둬야 될 그런 개념들과 또 아이패드 포토샵을 사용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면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앱을 다운받기 앞서서 여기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아이패드 기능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린 adobe.com kr의 포토샵 페이지를 보시고 계십니다. 이 여러분들이 adobe.com으로 돌아가셔서 맨 처음에 화면을 보시게 되면요, 이와 같은 제가 아까 교안에서 보여드린 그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자, 여기에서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다운받으셔야 되겠고요. 먼저 여러분들 계정이 없으신 분은 여기에서 가장 먼저 우측에 보시면 로그인이 있습니다. 이 로그인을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로그인이라는 이 부분을 클릭하여 주시면 이와 같이 로그인 창이 이메일 주소로 나타나게 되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가입이 안 돼 있어요. 그럼 간단하게 간단하게 바로 가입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양한 방법으로 계정을 만들고 로그인하여서 다른 것과 연동시키실 수 있고요. 구글로 계속, 페이스북으로 계속, 애플로 계속 세 가지 아이디와 연동시키실 수가 있고, 또는 아예 새롭게 계정 만들기로 해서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계정 만들기를 눌러보시게 되면 바로 이와 같이 이메일 주소와 이름, 성, 암호를 입력하고 생년월일, 국가 지역을 넣어요. 국가 지역을 넣는 것은 여기에서 언어에 대한 관련된 부분이기도 하고요. 여기에서 동의 내용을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다음으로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필수 항목 동의를 통해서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시고, 만들어주신 이메일 주소로 이제 새롭게 어도비 소식이나 인증 메일 등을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과 암호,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의 아이디는 이메일 주소가 되니까 이 이메일 주소를 꼭 기억해 주시고 실제 사용하는 것을 넣어주시고 암호는 암호가 되죠. 그래서 이름과 성 부분은 여러분들의 이제 활동명 닉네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이제 뜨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와 암호로만 로그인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어도비 홈페이지에 들어가셨다면 이 아이디 작업부터 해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이 포토샵 부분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볼 겁니다. 포토샵은 상단 대메뉴에서 Creativity 및 디자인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여러분이 쓰고자 하는 앱을 찾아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오른쪽에 보시면 주요 제품이라고 해서 포토샵, 라이트룸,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프로, XD, 어도비 스탁 이렇게 많이 있고 더 많은 제품을 더보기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은 포토샵이니까 여기서 이제 포토샵으로 들어가서 현재 포토샵의 화면을 얻게 된 것입니다. 어도비 최신 포토샵 버전의 공식 홈페이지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됩니다. 살짝 살펴보면 이렇게 포토샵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을 홈페이지에서 소개를 해줘요. 보시면은 그래픽 디자인 소프트웨어 포토샵은 사진 편집 및 합성부터 디지털 페인팅, 애니메이션, 그래픽 디자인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크리에이티브 프로젝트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 툴입니다. 데스크탑과 아이패드에서 강력한 포토샵을 사용하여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즉시 자유롭게 표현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아이패드 이 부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아이패드 버전이 나타날 수 있고요. 여기 이제 나타나는 이 설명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아요. 일상적인 편집 작업부터 전체 변형 작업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 어도비 전문 사진 툴을 사용하면 데스크탑과 아이패드에서 일상적인 편집 작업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개체를 제거하거나 사진을 잘라내고 수정 및 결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색상 및 효과를 사용하고 사진을 예술적으로 탈바꿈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좌측에 있는 사진은 원래는 아이들이 서 있는 사진, 뭐 다른 사람이 앉아 있는 사진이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게 아니라 구름 이미지를 이렇게 합성해서 구름을 타고 아이들이 날아가는 것처럼 신비롭게 재밌게 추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그런 예제가 되겠습니다. 또 살펴보면 이렇게 2D 그래픽을 사진을 편집하는 것뿐 아니라 이렇게 패키지 디자인, 하면서 상자 그리고 포장, 디자인까지 해서 이것을 굉장히 이제 포토샵을 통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넓은 범위를 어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포스터, 패키지, 배너, 웹사이트 등 대부분의 디자인을 프로젝트 포토샵을 통해서 탄생합니다. 사진과 텍스트를 결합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레이어와 마스크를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아이패드에서 스타일러스와 터치로 제어하는 브러쉬로 페인팅할 수 있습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에서는 특별히 이 브러쉬 페인팅 부분이 이제 강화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패드에서 브러쉬를 여러분들이 브러쉬 도구를 아예 가지고 계시면, 펜슬 같은 거 가지고 계시면은 조금 더 이제 브러쉬 작업하기 용이하겠죠. 그렇지 않다면 이제 액정 위에서 손가락으로 이제 브러쉬 작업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디테일한 브러쉬 작업을 위해서는 펜슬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 패드에서 작업하는 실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연필, 펜슬이 바로 이거예요. 이 패드용 펜슬이잖아요. 애플 펜슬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펜슬을 이용해서 마우스를 대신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개체를 이동한다든지 뭐 레이어를 클릭한다든지 이런 작업들을 쉽게 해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사실상 모든 디바이스에서 작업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포토샵을 아이패드에서 시작한 프로젝트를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이패드로 처음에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아이패드 포토샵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요것을 여러분들의 계정, 아까 말씀드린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 로그인하신 상태로 두시면 자동으로 여러분들의 온라인 계정에 작품이 업로드되고 또 여러분들이 라이브러리에 저장을 해서 이걸 연동시킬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패드로 여러분들이 일단은 기초 초안을 작업하셨다. 그러면 다시 PC나 노트북에서 설치되어 있는 포토샵으로 들어가셔서 그 작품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온라인 계정을 이용해서 가져와서 연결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포토샵 앱 있죠? 이걸 휴대폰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휴대폰으로도 작업하실 수 있고 가져와서 패드로도 열 수 있고 또 패드를 내가 다른 장소에 두고 왔다. 또 PC밖에 없는 환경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데스크탑을 가지고 열어서 계속 연결해서 장소에 상관없이 또 도구에 상관없이 계속 작업을 해나가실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굉장히 큰 부분이에요.
자동 동기화 되는 부분, 클라우드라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Adobe Creative Cloud라는 정식 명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C 버전인 거예요. Creative Cloud의 약자를 따서 포토샵 CC 버전으로 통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PSD, 포토샵 원본 document인데 그거를 계속해서 사용하면서 원본을 손상시키지 않고 이어서 작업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가장 핵심 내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기능이 있어요. 포토샵 신기능. 자, 한번 보시죠. 좌측 첫 번째 개체 선택 툴이 있습니다. 개체 선택 툴. 여기서는 영문으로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가 한글을 사용해도 이건 별로 크게 관계는 없어요. 이 아이콘 모양을 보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니까요. 개체 선택 툴이라고 있습니다. 개체 주위에 간단한 사각형이나 올가미를 그려서 선택 영역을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 빠른 선택 도구 모음을 보시면은 이 Quick Selection Tool이 있습니다. 빠른 선택 도구 요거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더 오래전부터 있었던 게 밑에 있는 Magic Wand Tool, 마술봉 툴이죠. 이 두 가지가 자동 선택 도구로서 역할을 톡톡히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더 러프하게 선택할 수 있는 개체 선택 툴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쭉 드로잉해서 그 모양을 잡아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향상된 변형 툴입니다. 그림 보시면 딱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그림에서 달을 찌그러뜨렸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둥근 모양을요, 이런 식으로 어떤 곡선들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점, 선을 사용해서 이렇게 찌그러뜨려서 원하는 변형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미지들을 변형해서 만들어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세밀하게 제어 가능한 변형 툴로 원하는 곳에 제어점을 추가하거나 사용자 정의 가능한 격자를 사용하여 이미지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개별 노드 또는 큰 선택 영역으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주요 새로운 기능입니다. 속성 패널 강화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떤 툴을 선택하면 property 속성 패널이 떴잖아요. 근데 이게 조금 더 강화가 되어서 필요한 옵션들을 한 곳에서 이 속성이라는 패널에서 다 찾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간편하게 문서 설정을 변경하거나 모든 문자 레이어 설정을 이용하고 또 편리한 빠른 작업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또 최신 사전 설정이라는 것이 신기능이에요. 간편하고 직관적으로 구성된 사전 설정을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것은 그라데이션들, 훨씬 더 추가된 것을 볼 수 있고, 모양 부분에서도 두 번째 보시면 원래 모양이 굉장히 단순하게 몇 년째 계속 이어져 오고 있었는데 여기 새로운 쉐입 모양들이 추가되면서 사용자 정의 도구를 여러분들이 더 다양하게 쓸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새로운 그라디언트, 패턴, 또 새로운 견본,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 모양을 이와 같이 새롭게 추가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이런 소스들이 업데이트 되니까 굉장히 유용하고 좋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자세한 신기능을 보시고 싶다면 홈페이지에 있는 새로운 기능 모두 보기를 통해서 더욱 자세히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 또한 언제든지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다, 또는 구독을 했는데 구독을 정지하고 싶다, 이런 내용들이 있을 때는 여기 오른쪽에 계속해서 끝에 하단에 따라다니는 말풍선 있죠. 이 말풍선 마우스 대면 문의하기가 나타나는데, 이렇게 되면 고객센터와 채팅 형식으로 연결이 되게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화로도 고객센터에 연결할 수 있지만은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고객센터에 연결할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요, 전화로 고객센터에 연결할 때 굉장히 연결이 아주 좀 느린 편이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휴대폰을 끊는다든지 다른 일이 있어서 이런 경우가 많았고, 그럴 때는 이제 문의하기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채팅방에다가 미리 메시지를 남겨놓고, 또 이것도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좀 기다려줘야 돼요. 그래서 차라리 채팅방에다가 글을 놓고 답장을 기다렸다가 답장이 오면 이렇게 문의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는 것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통한 문의, 여러분들이 혹시나 문의할 일이 있을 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교환에서 봤던 작품 감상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매를 원하신다면 각 가격과 종류들을 여러분들이 하단에서 이렇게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포토샵 앱 같은 경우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에 포함된 데스크탑 및 아이패드용 포토샵, 요게 한 세트예요. 데스크탑 및 아이패드용 포토샵, 요 부분이죠. 그리고 모든 앱, 만약에 여러분들이 포토샵 단일만 사용하실 게 아니라 다른 도구를 같이 사용할 경우에는 하나씩 하나씩 구매하면 오히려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모든 앱이라든지 또는 photography 전용으로 라이트룸, 라이트룸 클래식 포토샵 세트 요렇게 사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패키지 제품들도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확인하시면 좋죠.
만약에 포토샵만 나는 사용하고 싶다, 지금 필요하다, 일단 구매하기를 눌러봅시다. 그러면은 자, 일단 오른쪽에 보시면은 포토샵에 대한 월간 금액이 나타나요. 근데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이 금액은요, 여러분들이 1년을 계속 이용한다고 했을 때 가격이에요. 연간 플랜을 끊었을 때 1년 플랜을 끊고 월 24,000원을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내가 한 달 딱 사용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연간이 아니라 월별 플랜을 선택하셔야 돼요. 이럴 때는 가격이 올라가는 반면 내가 1년 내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짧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음 달에 자동으로 연장되는 걸 막으시려면 이렇게 나의 계정으로 들어가셔서 앱 중지를 하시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앱 정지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연간이나 월별의 플랜 중단을 원하실 때 홈페이지에서 다 해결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또는 고객센터 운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인기 구매가 하단에 나타나 있습니다. 10개의 무료 어도비 스톡 이미지 받기. 이거는 포토샵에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통해서 작업을 하신다? 그러면 거의 필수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미지 소스가 있는 곳이 어도비 스톡입니다. 아까 비핸스라는 곳은 작품을 공유하는 곳이다 라면 이 어도비 스톡이라고 ST라고 적혀있는 아이콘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이미지 소스들을 모아놓은 곳으로 이제 우리가 다양한 작품들을 제작해야 할 때 이제 구매하거나 또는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곳인데요. 10개의 무료 어도비 스톡을 여러분들이 처음 받으실 수 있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인기리에 함께 구매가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결제해서 앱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PC로 일단 다 알아보았습니다. 이 포토샵과 그 다음에 포토샵 신제품과 신기능, 그리고 앱에 대한 어떤 부분들 우리가 다 알아보았고, 이제는 우리가 패드로 돌아가서 실제로 포토샵을 다운받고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작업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제가 아이패드를 통해서 포토샵에 접근하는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이제 앱으로 들어가서 한번 포토샵을 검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자, 한번 포토샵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와 같이 여러 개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포토샵 익스프레스도 있고 포토샵 픽스도 있고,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포토샵의 간략한 버전이고요. 또 라이트룸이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아이패드랑 휴대폰이랑 PC랑 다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관된 툴들을 보실 수 있고, 이게 정식 포토샵과 관련된 도구인지는 확인해 보시게 되면 어도비사가 제작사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타난 앱 아이콘 부분이 이제 우리 포토샵 홈페이지에서 보았던 앱 아이콘과 동일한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포토샵이 아이패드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포토샵에 대한 스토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 에피소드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샵 아이패드에 아이패드 프로와 그 다음에 애플 펜슬이 세상에 공개된 날 어도비에서 포토샵을 담당하던 팀원들이 드디어 때가 왔다 이렇게 생각했다라는 스토리가 있죠. 이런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창의적인 사람들이 아이패드를 컴퓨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날이 왔다는 걸 실감했어요. 그래서 창의적인 사람들이 아이패드를 컴퓨터처럼 활용할 수 있는 날이 왔다는 걸 실감했어요. 포토샵 제품 관리 총괄 팸 클라크가 말합니다. 그리고 질문이 다른 궁금증으로 이어졌습니다. 답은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전용 어도비 포토샵이 출시되었으니까요. 데스크탑 버전과 동일한 코드 베이스로 구동되지만 터치 혹은 애플 펜슬로 매끄럽게 사용할 수 있도록 UI가 새롭게 구성됐습니다. 패드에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대로 출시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많은 개발 비화가 또 있다라고 하죠. 이 스토리 보면서 밑에 보시면은 어플 부분의 하단에 포토샵, 어도비 포토샵 정식이 이렇게 뜨는 것을 받기 단추를 눌러서 이렇게 하단에 뜨는 것을 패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포토샵이 드디어 아이패드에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시면 이와 같이 어떠한 포토샵의 발달 스토리가 있는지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앱과는 달리 이 포토샵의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세밀하게 적어 놓았습니다.
여기에서 넘겨보시면 아이패드용 포토샵의 특징, 특히 브러쉬 부분에 대한 이 특징이 강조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양한 블러 효과와 브러쉬, 풍성한 컬러 팔레트 모두 아이패드로 고스란히 옮겨왔습니다 라는 특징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어도비 포토샵 받기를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받기를 저의 애플 계정을 통해서 이 앱이 저의 패드에 설치가 되겠죠? 어도비 포토샵이라는 공식 마크, 어도비사라는 공식 타이틀을 확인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완료가 되면서 하단 앱 부분에 보시게 되면 이제 설치 진행 막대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저 역시 포토샵을 지금 어도비 포토샵 신제품을 처음 앱을 이제 패드에 설치하고 있는 단계라서 굉장히 설레네요. 자, 과연 그렇게 내세우는 그렇게 오랫동안 준비한 포토샵 아이패드용이 어떤 모습일지 한번 열기를 통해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첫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버전 업데이트된 포토샵을 볼 때마다 늘 이 새로운 오프닝이라고 할까요? 새로운 시작 화면이 뜨잖아요. 이 볼 때마다 너무 설레는 것 같아요. 진정 포토샵의 팬이죠. 자, 그래서 이런 이제 로그인 화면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게 되고, 여기에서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제 어도비 홈페이지에서 sign in, 로그인 할 때 몇 가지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 어도비 계정으로 로그인, 뭐 애플 계정으로 로그인, 구글 계정으로, 페이스북으로 로그인 있었잖아요. 그것처럼 여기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네요. 그래서 저는 어도비 계정으로 또는 뭐 애플 계정으로 뭐 이렇게 다 로그인을 할 수가 있게 지금 되어 있는데, 자, 어도비 계정으로 저는 로그인을 한번 선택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이 만드신 그 어도비 계정 기억하시죠? 그거 잊어버리지 않으시도록 꼭 기억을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가입하신 어도비 계정에 그 이메일 주소가 아이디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새로 가입하셔도 되고요. 기존에 이메일 주소가 있다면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 계속 진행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토샵을 한 달 무료 버전으로 쓸 수 있다라는 안내를 해주고 있어요. 와, 한 달이나 무료 버전을 제공을 해주네요. 아이패드는. 그래서 자, 이와 같이 아이패드용 포토샵을 쓸 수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연장을 하고자 할 때 한 달에 13,500원으로 연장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용을 트라이얼로 하시다 보면 자동으로 30일이 지나잖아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그 결제 중단 신청을 해 주셔야 자동으로 결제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스타트를 해볼게요. 스타트 한 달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정 기간은 없습니다. 갱신을 최소 하루 전까지 설정해서 애플 아이디에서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앱들 구독 취소하듯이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30일 대기 갱신일 하루 전까지 여러분들께서 구독 취소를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저는 1개월 체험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 것입니다. 무료로 시작하고 그 다음에는 1개월에 13,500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승인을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드디어 제가 앱을 구매를 했어요. 이 상태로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는 거죠. 자, 드디어 애플에서 패드에서 제가 포토샵의 패드, 아이패드용 포토샵을 만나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PC 버전과는 다른 조금 더 심플하고 직관적인 패드용으로 인터페이스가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어도비 계정에서 이름을 KY라고, 제 이름이 조교연이잖아요. 그래서 KY 이니셜로 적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웰컴 메시지를 보내는 첫 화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적으셨다면 그 이름이 여기 첫 화면에 이렇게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홈페이지에서 보았던 그 어린이들이 구름 타는 예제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그 예제가 오른쪽에 이렇게 화면으로 나타나 있네요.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실제로 패드를 사용해서 포토샵을 설치하는 과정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이제 패드용 포토샵을 활용해서 하나하나 한번 작업물을 만들어 보면서 기능을 사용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